근데 퀄리티 괜찮은 모드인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거 다 켜진 거 보면 네, 켜지죠. 물 차진 않지만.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운로드 링크의 경우 설명창에 있고요. 적용 방법, 다운로드하는 방법 등은 여기 설명창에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가구 모드 같은 경우 하이바 가구 모드입니다. 제가 이렇게 기운이 없는 이유는 사실 아, 전용 이런 가구 모드 전용 구역을 만들었는데 맵을 실수로 삭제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기운이 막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자, 같이 <laughs> 한번 봐보도록 하죠. 맵을 착각해서 얘를 지웠어야 되는데 잘못 지워버렸어요. 일단 다 하나하나씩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 테이블이고요. 예, 그리고 얘는 어 뭐야 이거, 어, 옆에 붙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텔레비전이 있네요. 텔레비전 있고 이케아 테이블 화이트 버전이라고 하네요. 스토브, 예, 트로피가 있네요. 어, 헤드셋도 있네요. 헤드셋을 여기다 두자. 어, 열리면 그때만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트로피도 두도록 할게요. 자, 봤던 건 없애주도록 하죠. 안 되죠. 예, 포, 포크 같은데, 어, 봤던 건 다 없애주고요. 티비 안 봤는데. 자, 그 다음에 사이드 테이블, 마찬가지로 사이드 테이블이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테이블. 그리고 <laughs> left인데, 어, 됐다. 어, 이런 식으로, 예, 가능하고요. 그리고, 예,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건 뭐야? 얘는 블랙 테이블이고요. 얘 같은 경우 <laughs> 블랙 색상의 콘크리트 블럭을 꺼내서 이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할 수 있죠. Gaming 피씨, 예, 전혀 게이밍 같지가 않은데 여기다 gaming 피씨를 두고요. 얘는 뭔가 어설프니까 <laughs> 어, 네 개짜리였네 다리가. 예, 그래요. 다 봤으니까 넘어가죠. 테이블 화이트 버전이고요. 예, 마찬가지로 이거 아까 봤던 거 아닌가? 이케아 테이블, 예, 블랙 버전이네요. 그리고 어, 화분, 어, 책, 의자가, 어, 의자, 어, 이렇게, 예, 얘 블랙 버전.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케아, 예, 테이블, 그리고 램프, 램프가 있네요. 그리고 램프, 그리고 아, 이런 테이블 굉장히 많네요. 테이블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어, 어, 쓰레기통, 쓰레기통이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소파, 그리고 <laughs> 변기가, 예, 변기가 있네요. 그리고 책도 있네요. 책을 여기다 둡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microwave <laughs> 전자레인지죠. 텔레비전, 벽걸이 같네요. 예, 벽걸이 텔레비전이 있네요. 켜지긴 하네요. <laughs> 켜지네. 물 나오고. 오, 구야. 어, 이거 무한생성인데? 이거 여는 거고. 램프는 당연히 켜지겠죠, 저거? 어, 이렇게 껐다 켰다 되네요. 어, 여기다 쓰레기를 <laughs> 버릴 수가 있나 봅니다. 예, 이렇게 버리고요. 어, 열 수가 있네요. 어, 열 수가 있고요. 어, 얘도 <laughs> 이렇게 사라지네요. 오, 사라져, 사라져.
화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 색상 변경이 가능하네요. 어, 저건 켜졌고, 어, 얘는 안 되고요. 색상 변경이 일부 가능한가 봐요. 매직펜, 에어컨인데, 어, 에어컨을 여기다가 달아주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laughs> 욕조의 일부분인데 이렇게 욕조, 그리고 침대 있네요. 침대, 침대, 그리고 나무 테이블, 나무 테이블, 나무 테이블, 커피 테이블이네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세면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컴퓨터 설치가 되죠. 색깔, 키보드 색깔이 달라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티비를 올려두죠. 티비, 그리고 노트북. 어, 어. <laughs> 이건 현관 아래 들어가 있는 그거죠. 매트. 그리고 프린터기도 이렇게 따로 있네요. 그리고 돌아가! <laughs> 돌아가! 의자도 이렇게 따로 있죠. 키친. 얘는 개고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이게 뭐지? 그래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노트북은 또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티비는 켜지는데 이건 안 켜지고요. 뭐 켜지는 게 그렇게 많이는 있지 않네요. 누를 순 있고요. 어, 종이를 얻을 수 있네. 종이 무한 생성이 가능해요. 어휴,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는데 내부는 뭔가 가득 차 있다. 앉을 수 있고요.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어, 좀 빨리 끝냈어요. 제가 어, 가구 모드를 찍으면 약간 어지럼증이 생겨갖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가구 모드 혐오증이 생겼나? <laughs> 그래요. 아무튼 그런 문제가 있었고 좀 빨리빨리 넘어갔는데, 근데 퀄리티 괜찮은 모드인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거 다 켜진 거 보면 네, 켜지죠. 물 차진 않지만 네, 괜찮은 모드였습니다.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